카 컬처 크로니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2226년형 기아 타스만 픽업 트럭을 소개합니다. 이 차량은 기아의 첫 정통 body on frame 기반 픽업으로 2224년 10월 말에 공식 공개되었으며 한국 화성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의 수직형 windshield와 크고 당당한 라디에이터 그릴, 펜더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수직형 헤드라이트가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전장은 5410mm, 전폭은 1930mm, 전고는 일반 trim 기준 1870mm, 엑스프로는 1920mm로 높아지며 지상고는 25mm 오프로드에서 안정성을 더합니다. 측면에는 수납함과 접이식 사이드 스텝, 후미에는 조명과 전원 콘센트가 장착된 적재함이 실용성을 강조합니다. 엔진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2.5리터 스마트 스트림 G 2.5 터보 가솔린 엔진으로 277마력, 421Nm 토크를 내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0점에서 100km까지 8 도달하고 최고 시속 185km를 달성합니다. 둘째는 2.2리터 스마트 스트림 D 2.2 터보 디젤 엔진으로 202마력, 440Nm 토크를 내며 6단 수동 또는 8단 자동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젤 자동 모델은 0점에서 100km까지 약 10.4초 만에 도달하며 최대 견인 중량은 3500kg, 적재 중량은 2436파운드, 약 1145kg에 달합니다. 오프로드 성능도 뛰어납니다. 전자식 로커 디퍼렌셜, 눈, 진흙, 모래, 암석 기능을 갖춘 다중 지형 모드, 저속 크루즈를 도와주는 X트랙, 지면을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Ground View 모니터 등이 장착되어 800mm 도강 능력을 자랑합니다. 실내는 사용자 중심의 설계와 넓은 공간이 특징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각각 12.3인치, 공조장치는 5인치 디스플레이로 구성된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headroom, shoulder room, legroom이 모두 940mm로 동급 최고 수준이며 좌석 각도는 최대 30도까지 조절되며 좌석 아래에는 33리터의 숨겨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전면 콘솔에는 펼침식 테이블, 무선 충전 패드 2개, 하만 카돈 8스피커 오디오 시스템, 재활용 PET 패브릭과 바이오 가죽 등 친환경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첨단 기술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진 주차 보조, 오토 업데이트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견인 프로파일 통합 기능도 지원됩니다.
가격은 한국 기준 다이내믹 기본 모델이 3,750만원, 어드벤처는 4,110만원, 익스트림은 4,490만원, 엑스프로는 5,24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2226년형 기아 타스만은 강력한 powertrain과 견인력, 넓고 안락한 실내, 첨단 기술과 친환경 소재를 두루 갖춘 정통 픽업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